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찾겠습니다. 신명기 3장 23절로 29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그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함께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35일째 특별한 새벽을 맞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날을 위해서 마무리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모세의 설교와 또 여러 출애굽 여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점검하시고 질문하셔서 우리가 마음속으로 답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모세가 여러 가지 일들에 순종하고 나아갔지만 그가 므리바라는 곳에서 주님께서 바다 반석을 명령하여 물을 내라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 그것을 두 번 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영광을 드러내지 않았다. 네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했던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작아 보이는 일이 아니었구나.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신 일에 반석이 예수 그리스도인지 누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우리는 알 수 없는 수준들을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셨는데 모세가 그런 일들에 대해서 걸림이 될 수도 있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을 전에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신명기의 말씀은 똑같이 그 므리바에 있었던 일에 대하여 모세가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에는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두 가지로 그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세가 한 말을 그대로 그냥 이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그대로 내가 너희들 때문에 못 들어간다. 그 말이 정말 사실이라면 야, 너희들이 조금만 더 순종하고 그렇게 분노와 짜증을 내지 않았으면 내가 그렇게 므리바에서 화도 내지 않았을 것이고 그렇게 불순종하는 일도 없었을 것이고 내가 원래 이렇게 해서 갈 수 있는 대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정말 감동을 주셔서 여러 번 기도했지만 그래, 네가 므리바에서 했던 그런 일들을 내가 기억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너 들어가지 못해 라고 이야기한 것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은 모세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것은 설교란 것이기 때문에 모세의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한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게 하지만 저는 38년이라는 시간이 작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간에 있었던 일들 가운데 작은 사건 하나가 마음속에 생각되고 생각되고 생각되게 되어질 때 사실 사람들의 마음이 바뀐 것은 아니지만 의미는 얼마든지 바뀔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의 마음 가운데. 그래서 그걸 그대로 한번 받아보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보고 기도하라고 주신 마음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소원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해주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 25절로 27절까지 말씀해 보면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모세에 대하여서 너 약속의 땅 못 들어가게 될 거야. 또 하나 듣지도 않아. 너 앞으로 이렇게 얘기하지도 마라 라고 이야기하셨다는 것이죠. 이게 모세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한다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하신 말씀과 상관없이 설교하려고 보니까 야, 너희들 때문에 내가 못 가는 거다라고 생각된다면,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라면 정말 애처롭다. 왜냐하면 40년 동안의 모세의 회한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연약한 모습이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놀랍게 들어 사용하셨던 광야에서 40년을 이제 그냥 끝내야 되는 상황이 돼서 내가 들어갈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그 마음에 어떤 것들이 느껴지게 될까 떠올려 보니까 너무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마지막에 너 비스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동서남북 바라봐라. 네가 바라보는 땅 그쪽 끝에 쭉 보이는 곳 다 보이지? 넌 바라보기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야, 정말 모세에게 있어서는 마음이 참 힘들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것을 생각해보게 하시면서 다른 장면 하나를 생각나게 해주셨어요. 마태복음 17장 3절 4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제자가 또 이야기하는 거죠. 베드로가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베드로가 6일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6일 후에, 엿새 후에 변화산이라는 곳에 올라가서 예수님께서 진면목을 드러내시는 장면을 오늘 마태복음 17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모습이 변화되셔서 영광을 드러내셨는데 그 영광을 드러내셨을 때에 베드로가 보니까 예수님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모세도 있고 엘리야도 있더라라는 것이죠. 지도를 찾아보면 비스가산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밑에 쪽 동쪽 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너가지 않고 동쪽 편에 있어요. 그러면 이 변화산이라는 곳은 어디에 있느냐 찾아보니까 이것이 현대에는 다볼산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데 요단강을 건너와서 그 가장 위쪽 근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 끝에. 그러니까 아마 모세가 바라봤을 때 가장 저 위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땅을 차지할 때 가장 차지할 수 있는 비교적 북쪽에 이 산이 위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셨을 때 그 다볼산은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가까운 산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산을 이렇게 보면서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때에 모세가 봤던 그 소원과 모세 마음의 안에 있었던 그런 고백을 기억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다볼산에서 그 땅을 밟고 볼 수 있었던 거구나. 제가 이게 이렇게 약속처럼 여겨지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모세의 소원을 완전히 안 들어주신 것이 아니라 모세가 간절히 바라는 것이 그의 사명의 한계나 그를 통하여서 여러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 때문에 현생에서는 지금에서는 좌절되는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될 성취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구나. 우리의 마음의 소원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참 많겠구나. 그런 생각을 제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게 설령 모세 개인적인 마음이어서 제가 못 갑니다 라는 그런 의미로 읽혀지게 되더라도 예수님은 그런 안타까운 마음도 저버리지 않고 들어주시는 분이시구나. 이렇게 제게 읽혀졌어요. 주님께 드리는 소원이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순교자들이 뿌렸던 피는 사실 다 열매를 보지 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열매를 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들어와서 그냥 험한 조선 사람들한테 처형당하고 죽임당하고 그랬던 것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처음 감동 주셔서 조선이란 땅에, 한국이란 땅에 보내셨을 때의 그 모습과 이 땅이 변화되어서 복음이 떨어져서 열매 맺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계시고 생각하고 계시고 그 길에 인도하셨는데 그 많은 순교자들은, 그 많은 전도자들은 그 모습 보지 못하고 다 죽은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못 보게 하실 것이냐? 그렇지 않고 주님 오실 그날에 이 땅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로 쌓여지게 되었는지, 보혈 가운데 있게 되었는지 그거 드러내시겠다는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통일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떠오르는 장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 따라서 어머니 따라서 아니 끌려서 산길도 많이 갔거든요. 참 되게 엄했습니다. 그런데 산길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밤에 무슨 일을 하든지 그렇게 뭐 저는 옆에서 자기도 하고 칭얼거리기도 하고 뭐 그런 기억밖에 없지만 산길도 내려올 때에 저희 부모님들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함께 기도하던 기도의 동지분들 있잖아요. 부모님들이랑 같이 기도하던 두 분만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뭐 5명씩 10명씩 이렇게 같이 올라가셨었거든요. 올라가면 다 흩어져서 기도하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 마음에 봤어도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모습이 다르셨어요. 올라가실 때랑 내려오실 때랑 모습이 다 달랐던 게 기억이 나요. 그렇게 기도하고 마음에 충만하고 현실적인 재정의 압박이나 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으셨겠죠. 저는 어렸으니까 그게 다 뭔지 모르고. 근데 얼핏 얼핏 기억나는 게 뭐냐면 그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24시간 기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삼각산에, 그러니까 북한산에 그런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어렸을 때 모습을 생각해 봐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분들에게 주셨던 마음의 평안과 주님께서 그렇게 나라와 민족과 통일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주셨던 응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주셨던 평안은 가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기도했다가 누렸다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신 것처럼 그거 붙잡고 이루실 날을 하나님께서 촘촘히 촘촘히 세워가면서 계획하면서 가시는 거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감사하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소원이 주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라면 하나님, 우리가 우리 보기에 사명의 한계처럼 보이고 하나님 안 되는 건가요 할지라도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것이 이루어지게 되겠구나. 통하여지면 이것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거구나. 이렇게 붙잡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다음 사람을 통하여서 이어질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28절 말씀에 보니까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것이 여호수아를 보게 주셨어요. 그가 가서 이 땅을 차르게 될 것이다. 이것이 모세가 이야기한 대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이스라엘 때문이다라고 진짜로 이야기하신 것이라고 받아들였을 때 굉장히 귀하게 제게 깨달아지더라고요. 38년이 지나면서 그냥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모세가 수없이 기도해 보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그 행동 하나 때문에 용서해 주십시오. 뭐 이렇게 기도 계속했을 수도 있겠고, 모세와 하나님 사이에 기도하였던 그 수많은 내밀한 대화들에 대해서 제가 그가 했던 과거의 말 하나 가지고 그는 이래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그렇더라고요. 대단한 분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 사명을 생각해. 이스라엘 백성들 완악하고 힘들고 패역했어. 그리고 네가 책임졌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야. 네가 책임져. 너 여기서 못 들어가. 라고 만약에 그렇게 진짜로 말씀하신 것이라면, 그러면 이것이 모세에게 어떤 의미일까 생각해 보니까 이게 진짜 큰 감사더라고요. 왜 감사이냐? 그렇다면 본인은 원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못하게 되는 거니까 이거 그야말로 예수님 사역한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사역하셨잖아요. 그의 사명의 한계에 다다르게 된 것이죠. 자기는 더 하고 싶은데 40년을 인도해 온 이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진짜 사역의 끝, 사역의 한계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생각하게 되겠죠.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더 이상 없는 겁니다. 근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명의 끝에서 끝나는 것처럼 보이는 곳에서 기가 막힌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라고 믿으라고 이야기하는 거냐면, 너 뒤에 이거 이을 사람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모세를 사용하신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동일한 원리, 동일한 계획을, 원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계획을 계속 이루실 것이고 이제 네 다음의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가게 될 거야 라고 모세한테 이야기한 셈이 되니까요. 이 부분을 고쳐서 깨닫고 생각하면서 저 예수님 생각이 참 많이 났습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을 때 이 땅에서 사역이 끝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할 수 있는 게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죽는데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보시면서 제자들이 뭐 어마무시하게 변한 것도 아닌데도 제자들에게 맡기고 십자가 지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보기에 우리의 생각으로는 예수님이 할 수 있는 일이 없고 이제 끝난 거고 모든 게 다 끝났는데, 예수님의 복안은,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었고 성령님께서 다시 오셔서 각 사람 사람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보다 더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께서 원래 하시고자 하셨던 구원의 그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원래 계획이었잖아요. 근데 그 일에 제자들을 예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명이 끝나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곳에 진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하나님의 계획이 드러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모세가 진짜로 너 모세, 너희들 백성들 너희들 때문에 내가 못 가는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오히려 정말 그래도 감사한 거 있죠. 하나님 정말 이래도 사명의 끝이라면 한계라고, 이게 사명의 한계라고 한다면 감사한 거네요. 감사한 거네요.
이 말씀을 적용하면서 제가 오래전에 단기 선교 갔던 한 장소가 생각났습니다. 중국의 란조라는 곳에 단기 선교를 가게 됐습니다. 근데 이 서북 쪽에 있는 도시들은 굉장히 그 기독교를 믿는 것에 있어서 탄압이 아주 심합니다. 동북 삼성 쪽도 심하다고 얘기하지만 그래도 거기는 뭐 그래도 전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쪽 서북 쪽으로 가면 거의 0%입니다. 0%. 퍼센트가 그 복음화율이 0%예요. 뭐 이쪽에 우루무치나 이런 쪽에 가면 다 그런데 란조는 그래도 교통의 요지여서 그래도 사람들이 많다고 얘기하지만 티벳으로 갈 수 있는 교통의 요지이기 때문에 중국 정부가 굉장히 센시티브하게 아주 민감하게 바라보는 그런 도시 중에 하나예요. 근데 거기 갔는데 저희가 주일 예배를 드려야 하니까 교회를 찾았습니다. 근데 삼자교회가 있는 거예요. 삼자교회라도 한번 주일날 예배 드리고 싶어서 갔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중국어로만 <laughs> 이야기하겠죠. 너무 힘들었습니다. 왜냐면 뭐 한마디도 안 하고 다 중국어로 막 예배 막 얘기하니까 저는 뭐 이열산밖에 모르는데 뭐 그런 얘기는 뭐 거의 하지 않잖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잠은 안 왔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큰 교회더라고요. 근데 꽉 차더라고요. 근데 예배를 드리러 간 게 제가 2분지 3분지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전 예배도 꽉 찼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배를 바꾼데 사람들이 뭐 구름대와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예배를 드려서 앉아있는데 나올 때 보니까 또 거기 본당이 꽉 차 있고요. 근데 꽤 컸어요. 제가 봤을 때. 이게 뭐 제가 봤을 때는 1,000명까지는 아니어도 수백 명 정도가 들어가는 <laughs> 굉장히 큰 본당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입체 여지 없이 꽉 차는 거예요. 너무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웬일이래? 중국인데 여기 란조인데 이게 지금 이게 뭐 어쩐 일이래? 이러고 가다가 설명도 이렇게 좀 듣고 그러다가 이제 그 교회의 주춧돌을 이렇게 보게 됐어요. 이 건물 어떻게 지은 건가 보니까 거기에 반가운 아는 사람 이름이 한 분 있더라고요. 허드슨 테일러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허드슨 테일러가 내지선교회를 마련해서 내지선교회 안으로 선교사들이 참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 해안변에 다 남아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보급과 또 재정이 배를 타고 오니까 거기 있어야 선교사님들이 살 수 있을 때 허드슨 테일러는 자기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내지로 들어가 버려. 괜찮아. 그러다 들어갔어요. 어차피 돈이 올 게 아니니까 주님이 먹여 살려주셔야 되니까. 그래서 그 내지 선교회 출신의 선교사님 중에 한 분이 허드슨 테일러와 함께했던 선교사님 한 분이 그곳에 들어가셔서 란조까지 들어오신 거예요. 내륙에서 굉장히 먼 곳이거든요. 근데 그곳까지 들어와서 거기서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그런데 문화대혁명 때 그분들 다 처형당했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곳에 그렇게 교회가 서 있는 거예요. 교회가. 삼자교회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곳에서 설교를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렇게 분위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목사하고 예배를 한두 번 드려봤겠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그냥 맹숭맹숭 드리는 예배인지 아니면 이게 뭐 억지로 드리는 예배인지 그건 모르겠습니까? 사람들 그거 일부러 준다고 해서 그렇게 오지 않습니다. 란조 땅에 엄청나게 그렇게 교회 가는 곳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고 알았어요. 허드슨 테일러나 허드슨 테일러를 통해서 왔던 이곳에 선교했던 그 분이나 자기의 사명이 그냥 끝나버리는 것처럼 여겨졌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이후에 그가 죽고 나서 순교한 다음에 그곳에서 복음의 씨앗을 받아서 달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50년 지나고 났는데 그곳엔 엄청난 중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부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게 됐어요. 우리 스스로 이 일을 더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정말 바톤을 받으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실 사람들을 통하여 역사하심을 드러내실 그런 순간이군요. 하나님 이거 믿습니다. 이거 믿습니다. 이게 감사합니다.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역사하심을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두 번 나눠서 좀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